오직 예수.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큰 은혜가 되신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 주일에 나의 신앙의 중심이 누구인가를 진지하게 돌아봤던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정말로 내 신앙의 중심은 누구인가? 나라고 하는 내 안에 있는 내 자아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 안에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영인 성령님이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안엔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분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말씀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듣게 하실 것입니다. 근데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행하느냐, 그 음성을 따라 사느냐, 아니면은 내 자아를 따라 사느냐, 그 중심이 분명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나의 신앙생활은 어떤 모습인가요? 나 중심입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시는지요? 나 좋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신앙생활을 하시는지요? 이 둘 사이를 머뭇거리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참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신앙생활 참 어렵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둘 사이를 머뭇거리기 때문입니다. 지난 수요일 날 저녁에 여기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지만 어쨌든 지난 수요일 날 저녁 예배 때 함께 말씀을 나눈 것 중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신앙에 집중의 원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집중의 원리. 물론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집중하지 않고는요, 영적인 진리를 깨달을 수도 없고요, 경험도 못합니다. 영적인 삶의 진정한 풍성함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기다렸던 120명의 성도들 아시잖아요? 성령님의 임재와 충만을 위하여 그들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 후 그들은 상상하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했던 엄청난 영적 신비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집중의 원리입니다. 나 중심의 신앙생활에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그저 나 편한 대로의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생각 버리고 더욱더욱 하나님 중심, 믿음 중심으로 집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당장 성령, 내 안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그 성령님께서 약속하시기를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평강으로 채워줄 것이고 내 영혼 속에는 은혜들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이것도 은혜요, 저것도 은혜요. 이것을 해도 감사하고 저것을 해도 감사하고 이것을 봐도 긍정적이고 저것을 봐도 감사하고 모든 것들이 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여유와 웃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정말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마다 이렇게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흥요? 그러면은 교회 수년 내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또한 여러분의 삶을 부흥시켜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던 사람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 집중했던 사람이에요. 그는 믿음에 집중했던 사람이에요. 그는 하나님께 올인했던 사람이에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대상 11장 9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갔더라. 여러분의 삶의 부흥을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이제 지난 주일에 이어서 우리 교회의 진정한 부흥을 위하여 회복이 되어야 할 두 번째, 그것은 거룩과 순결의 회복을 말합니다. 거룩과 순결의 회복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교회가 거룩과 순결을 회복한다면 교회는 부흥한다는 뜻입니다. 안타깝게도 한국의 교회들이 부흥을 멈췄습니다. 아니, 점점 쇠퇴해 가고 있지요. 한국의 방송사들 공중파로 심심치 않게 나오는 한국의 교회와 목회자의 비리 고발 사건들, 성도들로 하여금 교회를 떠나가게 하고 전도의 문을 막아버렸습니다.
어느 인터넷에서 보았던 통계가 기억이 납니다. 한국에는요, 수많은 봉사기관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약 70% 정도가 교회나 혹은 기독교 단체에서 운영하고 후원을 한답니다. 무려 70%가량이. 정말로 교회들마다 구제사업 참 많이 하지요. 그런데 보세요. 한국 사회에 그렇게도 많은 구제사업을 기독교 교회가 담당하고 있지만 교회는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실망을 하고 떠나가기도 하고 말 많고 말만 잘하고 싸움만 잘하는 교회라고 등을 돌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보면서 진정한 예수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데 거룩하고 순결한 그런 주님의 모습이 교회에서 보여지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교회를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교회에서 행해지는 모습들을 보면, 아, 이게 그리스도의 몸인가? 도대체 이게 교회야? 그렇죠? 예, 탄식이 나옵니다. 무엇이 부흥인가요? 사람 더 많이 데려오는 게 부흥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야, 정말 좋다. 내가 너를 강성케 하겠다라고 하는 그때의 부흥이 일어나지. 그렇지 않나요? 네덜란드 신학자 그 아브라함 비크라고 하는 분이 계시답니다. 제가 이제 이것은 어느 교회에 신천 임원 교육할 때에 교회론을 강의할 때에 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 아브라함 비크라고 Beek더라고요. 비크라고 하는 박사님이 그의 논문 교회 정체성과 사명이라고 하는 글에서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교회의 정체성은 사명에 우선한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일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20세기 이후에 교회는 세상을 위하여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그 주장과 함께 교회는 세상을 위하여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교회는 사명을 우선해야 한다라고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들마다 선교와 구제 사역에 집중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가장 우선해야 할 교회의 사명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앞서 드린 한국교회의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그거는 아니었어요.
교회가 그렇게 많은 사회 구제 사업을 담당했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대단한 부흥의 역사를 지켜 세웠지요. 하지만 100년 전부터 그렇게 지켜 세웠지만 10여 년 전부터 교회 성장은 정체라고 말하고 이제는 점점 더 많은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고 교회가 쇠퇴해가는 모습이 아닌가요? 젊은 사람들은 교회에 등집니다. 제가 젊었어도 그런 교회 모습을 보면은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교회를 등지고 교회마다 다 노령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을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거기에 예수가 보여야 되는데 교회에 남아있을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무엇이 부흥인가요? 무엇이 부흥인가요? 여러분, 교회의 생명은 거룩과 순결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교회는 그 생명을 잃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그 생명력을 잃어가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아닌 직분 가지고 싸우고 다투고 교회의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어요. 누가 교회에 오고 싶어 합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교회다운 교회를 원합니다. 맞지요? 교회다운 교회를 원하고 있어요. 교회가 좀 존경스러웠으면 좋겠다고 그래요. 감동을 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정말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교회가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방식을 따라서 내 힘이 더 세니 누구 힘이 더 세니 세상과 똑같이 돈돈하고 있다면 그들은 교회를 세상의 조직처럼 무시할 거고요. 하나님께도 비아냥거릴 거예요. 아, 이건 아니잖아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교회의 진정한 부흥이요? 거룩과 순결의 회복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교회의 생명력을 회복해야 돼요. 거룩과 순결을 끝까지 지켜야 돼요. 제가 만 5년 전에 제가 스테이튼 아일랜드에 있는 교회에 부임을 할 때에 첫 번째 부임 설교, 바로 오늘 본문이었어요. 그리고 제목도 똑같았어요. 거룩과 순결이었어요. 그 후에 저는 강단에서 거룩과 순결을 줄기차게 외쳤습니다. 반복하고 또 반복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3절 후에 보면, 3절 후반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를 향하는, 오늘 제목이 나왔네요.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 오늘 3절 후반부에 나오죠. 그것이 5년 내에 그 교회의 모토가 되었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한 가지 두려웠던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그것이 제일 두려웠던 것 같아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이 정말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서 부패할까? 그게 두려워요. 여기 계신 모든 한 분 한 분들, 그리스도를 향하여 있는 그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서 부패할까 봐 두려워요. 저에게 맡겨진 목회적 사명은 교회라고 하는 조직을 잘 운영해서 성장시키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2절에서 사도 바울은 비유로 이렇게 말을 하지요. 저의 사명도 마찬가지예요. 저의 사명은 우리 교회가 우리 교인들마다 정말 거룩하고 순결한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하는 중매장이의 역할이에요. 그 사명 잘 감당하지 못할까 두려워요. 그래서 저 솔직히 지금부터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 헌금 설교하지 않습니다. 헌금 설교하지 않는다고 뭐라 말씀하지 마세요. 헌금 설교 안 합니다. 절기 때마다 헌금 봉투 끼워 넣는 것도 안 합니다. 이유는 교인들이 무서워서가 아니에요. 돈 때문에 교회와 하나님이, 그분의 거룩하심이, 교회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될까 해서 교회의 자존심을 지키고 싶어서요. 그래도 저쪽에 있었을 때 헌금 얘기 그렇게 안 하고 헌금 그 절기 앞에 분에 꼭 주보에다 끼워 넣는 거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싸우면서까지 해서 제 아내와 막 싸웠어요. 그래도 은혜로 감사하면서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헌금이라는 것은 은혜에 감사하며 자신을 기꺼이 드리는 온전한 헌신이어야 하는데 헌금이 정말 돈이 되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돈 앞에서 굽실굽실거리는 교회 모습도 싫고요. 말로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라고 하면서 돈을 거두는 모습도 사실은 싫어요.
헌금뿐 아니라 봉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는 봉사는 거룩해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실 때 세상의 방법 따르지 마십시오. 보다 효과적이고 빨리 가는 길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세상의 방법과 타협하지 마세요. 좀 늦어져도 좋아요. 일을 못해도 좋아요. 지킬 것은 지켜야죠. 끝까지 믿음의 방식을 고집하고 끝까지 기도로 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잖아요. 내가 굳이 이렇게 저렇게 인간적인 방법을 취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그렇다면 그분이 내게 지혜를 주실 것이고 그분의 방법으로 길을 여실 것입니다. 믿으세요. 믿으세요. 그리고 세상의 불의한 방법 사용하지 마십시오. 한국에서 교회 건축한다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한다고, 거룩한 거룩한 성전 건축한다고 할 때에 공무원에게 뇌물 주는 일 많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일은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긴 교회예요. 세상과 구별된 곳입니다. 거룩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렵습니다. 또한 우리가 헌금뿐 아니라 여러 모양으로 헌신을 하잖아요. 직분과 직책에 따라서 헌신하시고, 혹은 부엌에서, 혹은 청소하면서 정리하시는 일에, 혹은 차량 운전으로, 혹은 전도하는 일에 정말 여러 모양으로 헌신을 하십니다. 그 모든 봉사들마다 순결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이것은 내적 동기를 말합니다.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동기가 불순하다. <laughs> 그런 말이 있지요. 그래요. 우리의 헌신과 봉사는 동기가 불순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요, 계산되어 나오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나오는 것임을 믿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계산되어서 나오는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이만큼을 받았던, 내가 이만큼을 받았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감사로 그분 앞에 나를 드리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전 교회에서도 그랬는데 우리 베델교회에서도 저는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이것을 외치는 것이 바다에 돌멩이 하나 던지는 것 같지만 너무 현실에 맞지 않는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것이 저의 목회적 사명임을 믿기에, 그리고 교회가 거룩과 순결을 회복하고 지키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부흥을 위한 것임을 믿기에 이 일을 계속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지 마세요. 그리하여 교회의 거룩함과 순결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면 수년 내에 우리 교회의 진정한 부흥을 볼 것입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은 부흥의 주체가 누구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누가 부흥하게 하나요? 목사입니까? 교인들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그래서 이 말씀을 꼭 드렸어요. 이거 잊지 마시라고요. 사람의 능으로도 아니고 사람의 힘으로도 아님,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가능합니다. 성령님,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도 간절하게 외쳤던 그 기도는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라고 하는 기도. 초대교회 부흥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누가요? 주께서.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도우심을 구하고 또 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응답의 비결 아닌가요? 한 번, 몇 번 기도하고, 아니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우리는 믿음의 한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이젠 정말 나를 죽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합시다. 세상과 타협하지 마시고 믿음과 영적 생활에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주님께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으로 봉사하고 헌신합시다. 거룩함을 회복합시다. 우리가 이러한 회복으로 돌아서면요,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많이 불완전하죠. 완전치 못해도 수년 내에 우리 교회 위에 부흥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수년 내에 부흥의 역사가 우리 교회 위에 임하시는 그 꿈을 꾸며 이를 위해 저와 함께 나아가기로 결심하신 여러분 모두 위에 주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